기업에서 보통 대학원 나왔다 그러면은 이 친구 뭐 이제 졸업할 때 되니까 이제 뭐 좀 더 시간 때우려고 간 거다, 아니면 전문성이 있구나 바라보는 어떤 그런 어떤 뭐 시선이 있을 텐데
음. 예.
네.
그것도 직군 다 좀 다를까요? 어떻게 좀 예상해야 될까요?
맞습니다. 직군도 다르고 그 대학원의 성격과 전공에 따라 다르다고 생각합니다.
음.
음.
문과 계열 분들의 경우라고 하면 언론정보라든지 정치외교와 관련된 석사를 마치신 분들께는 아, 이분이 뭐 공무원이라든지 기자 계열로서 공직에 뭐 나가시려는 준비를 하다가 유턴을 하시려는 건가라는 성격을 처음부터 명확하게 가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
예.
반면에 공학 계열의 분들하고 하면 좀 상황이 다를 텐데요. 예를 들어서 화공 계열 분인데 유기화학 쪽 공부를 하신 분인데 아, 이분이 왜 반도체 쪽의 개발이나 연료 쪽을 보려고 하지?
음.
뭐 재료 쪽을 보려고 하지라고 의문을 갖는 이런 학습한 내용 대비 지원 계열, 그러니까 지원 직무의 부문과 전공과의 매칭이 좀 안 될 경우는 의문을 갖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라고 한다면 오히려 더 적극적인 취업을 위한 도전과 노력을 연구개발자로서 해왔다라고 높은 평가를 받을 수가 있겠고요.
음. 네. 예. 예.
대학원생의 경우는 좀 얘기가 다릅니다.
음.
그러니까 대학원 졸이 있고 대학원 재학생이 있는데 대학원을 재학하시는 분 중에 학사 그 채용에 취원을 대학교 졸이죠. 학부를 마치신 분들과의 대결에서 대학원 이력을 또 기재하시는 경우들이라 한다면 이 경우는 조금 의문을 갖는 경우들이 있을 겁니다. 대학원 연구 성과라든지 이런 프로젝트 참여가 좀 부족했나?
예.
관련 계열의 전공이 좀 안 맞는 거 아닌가? 이런 부분에 대한 의구심들도 충분히 남아있을 수 있고 조직 적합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까지도 좀 확대해서 안 좋게 볼 수도 있는 부분이 덜어 있지만 무엇보다도 1차 PT 면접이라든지 본인의 포트폴리오, 프로젝트에 대한 내용 정리 등에 있어 구성을 해본 부분들이 확실히 좀 탄탄하게 나와 있다면 좀 더 적극적으로 해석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이 될 것 같고요.
음. 네.
대기업군이 아니라 대기업과 관련된 이를테면 반도체라든지 2차 전지와 관련된 부분도 반도체 종합 반도체사, 2차 전지 제조사가 아니라 관련된 재료사라든지 아니면 뭐 관련된 분석 장비사들로 취업을 할 때는 상대적으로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걱정은 좀 덜한 채 우수 인력에 가깝게 채용을 하려고 노력을 하는 편으로 확인은 되지만 채용 인원이 적기 때문에 거기에서 오는 딜레마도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. 따라서 정리한다면 대학원 출신은 문과분들은 걱정이 좀 드는 편이며
네.
예.
공학계열 분들 중심으로는 직무만 적합하다면 지원 직무와 관련 전공이 일치하다면 매우 좋아하는 편이고 그렇지 않다면 점검에 들어가는 편이다.
음.
그리고 대학원생의 경우라고 한다면 이건 우리가 한번 면밀히 잘 짚어봐야겠다라고 평가에 들어가는 게 일반적인 분위기다 말씀드립니다.
음.